둘, 셋. Various Colors. 안녕하세요, 더맨 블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부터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이 기자분들이 이 자리를 가득 채워주셨을 만큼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처음으로 인사하게 됐는데 첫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일단 대표로 리더 정진환 씨가 한번 대답해 주시겠어요?
네, 더맨 정진환입니다. 먼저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관객석에 앉아서 무대에 오르기를 꿈꿨었는데 이런 뜻깊은 자리에 올라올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고요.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먼저 더맨블랙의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멤버별 개인 컷을 먼저 진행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더 맨 블랙 10명의 단체 컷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처음으로 많은 분들께 인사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 배우들 멀티테이너라는 이름이 굉장히 생소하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쉽게 말하면 그런 건가요? 뭐 축구에서도 멀티플레이어가 있듯이 뭐 이 엔터테인먼트에서의 그런 멀티를 얘기하는 건지 그 뜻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엄세웅 씨가?
네, 더맨 엄세웅입니다. 가장 이해하시기 쉬운 표현은 배우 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아이돌 분들과는 좀 다른 그 점이 있다면 출발점이 좀 다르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이돌 분들께서도 그러니까 아이돌 분들께서도
많이 긴장되시죠?
네, 진짜 좀 많이 긴장돼요. 지금 이럴 줄은 상상은 했지만 상상 이상으로 지금 긴장이 돼서 못 잤습니다.
네, 좀 긴장을 풀고. <laughs> 네, 어젯밤에 잠은 좀 잘 주무셨어요? 못 잤죠.
네, 아이돌
잠도 못 잤고 힘든데 지금 많은 기자분들이 그래도 이렇게 순수하게 뭔가 시작하는 느낌의 친구들을 보면서 흐뭇한 미소를 또 보여주시고 계시고 또 기자님은 또 괜찮다고 또 말씀하시는데요. 긴장 좀 풀렸죠?
네, 좀 풀렸어요.
네, 자 이제 얘기를 해볼까요?
감사드립니다.
아이돌과 뭐가 달라요?
예, 아이돌 분들께서도 음악 활동을 하다가 이제 연기까지 영역을 확장하는 것처럼 저희도 연기 활동을 하면서 가수 활동까지 더 넓은 영역으로 다양하게 활동하고자 멀티테이너라는 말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편하게 배우돌이라고 불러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더맨 블랙이라는 이름으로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 더 맨 블랙, 일단 검정색 옷을 입고 나오셔서 블랙이 그런 뜻일까? 또 다른 의미가 있을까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우리 리더 정진환 씨가 한번 그 뜻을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더맨 정진환입니다. 더맨 블랙의 뜻은요. 왜 여러 가지 색을 합치면